Look at the question mark, number 504. The auditorium, 강당이죠. Where the scheduled conference on the global warming, 지구온난화에 대한 scheduled, 예정된 학술회의가 will be held, 열릴 그 강당은 blank up to 300, up to는 까지죠. 300명까지 뭐할수 있겠습니까? 수용 가능하다가 제일 적절하겠죠. 수용하다의 의미는 여기 C입니다. Accommodate. Accommodate의 명사형이 Accommodation은 숙박시설을 말하고요. 그래서 Accommodate은 수용하다도 되고 숙박시키다의 의미도 됩니다. 숙박시키다는 또 Lodge가 있죠. Lodge. L-O-D-G-E. Lodge. Lodging house 하면 숙박하는 곳이 되겠죠. A, B, C, D가 전부 다 A, C로 시작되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그 의미를 보면, A, Acknowledge는 인정하다 또는 사례하다. B, Accord는 일치하다 또는 좋아하다 D, Acceleration, 가속하다 가 됩니다. Accelerate 아시죠? 어, 그래서 여기 답은 C가 되는데, 제가 토익을 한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실용적으로 쓰이는 말들 있죠. 그거랑 일상회화적인 거 많이 나오는데 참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요 문장에서 Auditorium에서 A-U-D-I-O-D가 Hear e r 입니다. 그래서 A-U-D-I-B-L-A, Audible 하면 들을 수 있는 Hearable 그리고 A-U-D-I-T-I, Audition 하면 누군가 노래 부르는 걸 듣는 그런 가수 오디션 같은 거죠. 이걸 좀잘 기억하셔야 되고, 이거랑 비슷한 게에더블이죠 e d i p l e '어더블'하면 들을 수 있는, 'EDIPL'이 '애더블'은 b 터블 -E. 먹을 수 있는 이죠. 그리고 어디 e 럼왜할때 r e 는 '인위치'죠. 인위치, 전치사다하기 관계대명사가 줄어서 r 어로 되는데, 장소명사 WHERE 장소 주어동사하면 주어동사는 장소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관계 부사라 해서, 부사의 기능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관계사는 다 형용사적인 거죠. 오디토리움을, 오디토리과 말이 연결되죠. 다시 scheduled conference, 예정된회의가 will be held. 열릴 것이다가 아니고, 열리게 되는, 되는 강당입니다. Okay. Accommodate up to 300. 요 표현도 300명까지 수용한다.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Okay, thanks for the time, and see you later.